어디 족보도 없는 집에서 감히 내 딸을.
삼다수군요.
물맛으로 삼다수를 구별한다고?
2021년 기준으로 60여 개 회사 중 3분의 1이 수질관리 기준 부적합 판정을 받았고, 심지어 전체 생수회사의 5분의 1은 반복해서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삼다수는 한 번도 부적합 판정을 받지 않았지요.
뭐야?
다시 말해서 삼다수를 제외한 모든 생수가 부적합 판정을 한 번 이상 받았다는 의미인 것입니다.
계속해보게.
또한 국내에서 판매되는 생수는 유통기한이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인데 반해 삼다수는 24개월로 가장 길지요.
어떻게 그렇게 잘 알지?
저희 아버지 회사가 부도나기 전에도 저희는 삼다수를 마셨습니다. 물론 가세가 기운 지금도. 저희는 뼈대 있는 가문이기에 물만큼은 삼다수를 마신다고 아버지께서 그러셨죠.
내가 큰 결례를 범했군. 자네 내 사위가 되어줄 수 있겠나?
여보. 아빠.